찾고 나서 열심히 가셔야죠. 물건을 봤으면 행동하셔야죠. 그죠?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자리 걷기 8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때 혹시 책상이나 이런 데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세요. 자, 너무 신나게 하다가 과유불급이라고 다치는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런 거 할 때 이왕이면 웃으면서 해야지. 이렇게 하는 언니 있네. 자, 제가 오늘 1시간 반 동안 하는 모든 강의는 웃지 않으면 효과가 없습니다. 그래서 웃으면서 하셔야 돼요. 이따 집에 갈 때쯤이면 여기가 더더더더더더더 떨릴 정도로 입꼬리를 올리셔야 돼요. 자, 세 번째 동작은요. 앞에 걸릴 때 걸림돌이 하나도 없어지라고 와이퍼 쫙쫙 해서 먼지 다 없애라고 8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지막으로 박수 치면서 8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옆 사람한테 얘기해주세요. 잘 따라하세요. 그러면 또 얘기해줄게요. 너나 잘하세요.